임하면. 지금까지 여러분들 요 2025년 시작해서 1월 달에는 계속 보좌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은 그 1월의 마지막 주인데요. 그 능력이 나에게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여러분 렘넌트의 시간표라 그랬죠. 여러분들 지금은 뭐 할 시간표라 그랬죠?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 때예요. 방학한 렘넌트도 또 개학해서 학교 가고 있는 친구들도 모두 똑같아요. 어떠한 상황이든지 지금 내가 있는 이 시간표, 내 나이대에 내가 갖춰야 할 영적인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최고의 응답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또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사무엘이 그랬던 것처럼 어렸을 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간을 꼭꼭 가지면 돼요. 그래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다 만사가 때가 있다 그랬어요. 이 시간이 지나버리면 그 다음번에 다시 하기는 훨씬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때 정말 영적인 시스템을 갖춰야 됩니다. 그런데 요번 한 주간에는 또 조금 더 특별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뭐가 있죠, 여러분들? 까치까치 설날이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이건 여러분들 개인이 해야 될 때고, 뭐라고 적어놨어요? 영적 싸움을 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 뭐 친척들이랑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한판 붙자, 이게 아니고 어떤 싸움을 해야 되냐? 영적인 싸움입니다. 자, 어떤 싸움을 해야 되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물론 여러분들 목사님 가정도 그렇게 잘 안 돼요. 우리도 목사님도 이제 친가 쪽에 가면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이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흐름의 싸움은 여러분들 이것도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명절에 대한 일단 이 인식 자체를, 생각 자체를 조금 바꿔야 돼요. 명절이 여러분들 보통 뭐 생각하죠? 우리 추석 때는 그냥 어른들이 만났다고 용돈 주지만 얘들아 설날에는 용돈을 받을 명분이 분명하잖아. 뭐 받아요? 세뱃돈 받잖아. 여러분들 고개 한번 까딱하고 이제 탁 맞죠? 정당한 대가를 받잖아요. 그죠? 근데 이 세뱃돈과 맛있는 음식, 또 재미있는 TV 프로, 오늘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온 가족들이 함께 모이는 만큼 우리 가족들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예요. 그리고 보고 이들을 위해 직접 기도할 수 있는 기회예요. 같이 모아놓고 막 같이 예배 드려야 됩니다, 모아놓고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이걸 기억하고 가야 됩니다. 가정, 가문 현장으로 가는데 내가 우리 가족의 복음의 빛을 가진 자다. 그러면 나는 이들과 만나는데 기도하겠다. 정말. 그리고 여러분들 가정과 가문에 또 함께하는 가족들이 있다면 함께 잠깐이라도 예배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할 때 여러분들 가정과 가문에 있는 흑암이 꺾여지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눈에 보이지 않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임하는 굉장한 영적인 싸움할 수 있는 그런 전쟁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친척 현장들 갈 때 정말 영적 싸움하세요. 분명히 사단이 방해할 거거든요. 어떻게 방해하냐면 작은 거 하나로. 친척들 사이에도 또 사이가 안 좋은 친척들, 또 그런 가족들도 있더라고요. 잘 안 보는 가족들도 있고 모였을 때도 쉽지 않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단의 권세를 다 꺾고 정말 하나님, 우리 가족과 우리 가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복음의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기도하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면 이제 물론 이건 어린 렘넌트들한테는 포함되지 않겠지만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들면 이제 결혼해야지, 취직해야지 이런 얘기들도 아마 나올 거예요. 근데 그럴 때도 우리의 기준은 뭐 어린 렘넌트들한테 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 믿기지 않겠지만 목사님도 어릴 때 좀 똑똑했어요. 그래서 목사님 굉장히 재밌게 웃으시는데 우리 김연욱 권사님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어릴 때 그래가지고 목사님 큰아버지가 목사님 보고 서울대 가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서울대는 무슨 서울대입니까? 가지도 못했지. 그러니까 많이 되게 이제 실망을 했었는데 목사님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공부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은연중에 친척들의 말이 여러분들 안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도 서울대 못 가면 인생의 실패자인 줄 알았어요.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모를 때. 근데 여러분들이 기준으로 둬야 될 건 사람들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두고, 그리고 정말 우리 가정과 가문에 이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게 최고의 응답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그것을 위해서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무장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는 거예요. 목사님 뭐 다른 거 얘기하면 더 길어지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죠? 말씀의 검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가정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현장으로 나아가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어떤 시간표냐? 렘넌트는 영적인 시스템을 갖출 시간표. 그리고 특별히 설 명절 기간에는 여러분들이 영적 싸움을 할 시간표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렘넌트들이에요. 그래서 이 싸움에 분명히 여러분들 기도하면 흑암은 떠나갈 테니까 그 믿고 현장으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자, 옆 사람을 한번 보고 옆 사람 축복합시다. 영적 싸움에 승리합시다. 이미 승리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정예배 정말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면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목사님 보좌의 능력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능력이죠. 말하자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에요. 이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임한다는 거는 이게 내 안에 들어오고 이 능력을 내가 가질 수 있다, 내 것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럼 먼저 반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 보좌의 능력이 나한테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걸 내 힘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걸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모든 것이 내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의 능력으로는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나의 모든 감정과 이런 것들을 뛰어넘는 일들 할 수 있을까요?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옆에 잠깐 하나 이렇게 잘못돼도 우리의 감정은 파도를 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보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나한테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비밀을 누린 사람들이 바로 성경에 있는 이 렘넌트들이죠. 여기 쭉 요셉부터 쭉 이어져서 여러분들까지, 여덟 번째 렘넌트인 바로 여러분들까지예요. 성경이 이 능력을 누린 사람들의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능력을 누린 사람들의 이야기. 이들과 같은 능력을 우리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렘넌트들과 그렇지 응답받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하나입니다. 이걸 믿었냐 믿지 못했냐, 이걸 가지고 있었냐 가지지 못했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인생을 살아갔느냐, 믿지 못하고 절반 정도만 믿고 내 힘으로 살아갔느냐, 전부 다 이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좌의 능력을 정말 여러분들 것으로 실제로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구체적으로 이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에 대한 것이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이게 돼요. 왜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되며 왜 세계복음화, 나 살기도 바쁜데 세계복음화라는 이 사명을 나에게 주셨는지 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복음을 주셨는데 복음 아니면 이 인간에게 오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렘넌트를 두 명을 딱 들어서 볼게요. 첫 번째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인 누구죠? 요셉입니다, 여러분들. 요셉. 대표적으로 이 요셉은 어땠냐면 직접적으로 요셉에 대해서는 보좌의 능력을 누렸다는 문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게 창세기 41장이죠. 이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떻게 찾을 수 있겠냐? 하나님의 영에 직접적으로 감동된 게 불신자들한테까지 보였다는 말이죠. 이 요셉은 정말 이 세계복음화의 축복이 보이게 되었어요. 요셉은 여러분들 목사님 제일 많이 예로 드는 렘넌트 중에 하나잖아요. 가정에 상처가 많았어요. 그래서 요셉은 평생을 가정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갈 수도 있었어요. 원망 가지고. 그런데 이 보좌의 능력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이 있으니까 눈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목사님 이것도 자주 얘기하지만 요셉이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뭐라 그랬죠? 잘 만났다. 한번 너희도 당해봐라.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판 게 아닙니다. 그랬어요. 눈이 우리 결론에도 나오겠지만 복음의 눈으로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우리 수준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뛰어넘고 그 복음의 눈으로 볼 때 이런 부분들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명 더 렘넌트를 들겠습니다. 뭐 렘넌트라고 하기보다 목사님 여기 누구 그림이에요? 누구라고 적혀 있어요? 베드로예요. 베드로. 이렇게 그림들이, 이 베드로의 인생의 그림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베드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에요? 베드로에 대해서 기억나는 거, 뭐 생각나는 거 있는 사람? 할렐루야. 역시 참여도 1등 우리 김연홍 렘넌트 좋습니다. 이 마태복음 16장 16절에 그 고백을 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그 고백 이전에도 그리고 그 사실 그 이후에도 베드로는 사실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여기에 인생을 보면 첫 번째로 베드로는 원래 뭐 하는 사람이었죠? 어부였어요. 어부. 그리고 있는 지역도 원래는 그 갈릴리 사람이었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대구라는 그래도 조금 도시에 살잖아요. 우리 서울에서 오신 우리 구소희 선생님도 계시는데, 그죠? 서울 사람들이 예전에 이제 시골이나 이런 사람들 보고 뭐라고 불렀죠? 촌놈이라 그랬어요. 촌은 시골이라는 거예요. 촌놈, 아우 촌놈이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목사님도 그래서 20대 초반에 서울 올라갔을 때 목사님 사촌이 맨날 그랬어요. 아우 이런 것도 모르냐면서. 그죠? 그런 것처럼 베드로는 예전에 도시 이 어부에다가 무식한 어부에다가 또 갈릴리 촌에 사는 사람이었어요. 잘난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로 뽑혀서 예수님과 함께 다녔지만 오병이어라는 기적을 보고 난 다음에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그래서 요 그림은 물 위를 걷다가 믿지 못하고 믿음이 약해서 빠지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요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잡혀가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나는 모른다 그랬어요. 세 번이나 모른다고 마지막엔 저주했어요. 나는 진짜 모른다고. 이렇게 연약한, 여러분들 말로는 배신자잖아. 얘들아 위험하니까 너희들 말로 표현해 볼게. 위험하니까 손절 친 거잖아 예수님. 얼마나 나쁜 사람이에요. 그렇게 연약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다시 베드로를 찾아가셨어요. 혼내지 않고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때 이후로, 즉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이후부터 베드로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도행전 얘기하면 오순절날 성령 충만받은 사도행전 2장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죠. 근데 이 현장에 베드로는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신 오늘 받은 말씀, 오직 성령이 임하면, 요 약속을 붙잡고 베드로는 함께 모여서 기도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요 그림대로 실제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 이 제목처럼 보좌의 능력을 실제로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어떻게 변했냐면요, 그 오순절날 많은 사람들이 모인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가운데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하게 되었어요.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고 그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고 3,000 제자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이 예전에는 베드로한테 기도해라, 제자들아 기도해야 된다. 근데 베드로는 기도하러 가서 콕 자고 예수님이 얘들아 한 시간도 못 깨어있니? 이럴 정도로 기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3장에 보면 제9시 기도 시간에라 그랬어요. 기도하라 그래도 기도 못했는데 이제 베드로가 이 언약을 체험하고 나니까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도하러 가는데 앉은뱅이를 만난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 근데 이 사람에게 베드로가 어떻게 얘기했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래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런 능력이 나타나니까 이 당시에 여러분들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켰을 때는 어떤 때냐면 예수님이 이미 죽고 이제 죽은 다음에 다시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간 때잖아요. 그 이름을 말하는 것을 유대인 전체 사회에서 제일 싫어했어요. 예수님 이름 전하면 잡아가고 감옥에 가두고 이런 때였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이 일어나서 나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베드로를 잡아갔어요. 왜 그랬냐? 그런데 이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사도행전 4장 12절 알고 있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게 공회 앞에 잡혔을 때 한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어땠어요? 베드로 예수님이 붙잡으니까 예수님 잡혀갈 때 바로 난 예수님 모른다 도망쳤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보좌의 능력을 누리고 체험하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손가락질하는 그 가운데에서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오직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기에 나온 것처럼 <clears throat> 요걸 먼저 얘기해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나중에 성경을 볼 때 사도행전 4장 13절과 14절에 보면 또 요 기록이 나와요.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겼다 그랬어요. 아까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갈릴리 사람, 촌사람의 무식한 어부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니 어떻게 말을 이렇게 똑바로 하냐. 원래 무식한 사람인데 학문 없는 공부 못하는 이상한 멍청한 사람으로 알았는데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냐. 그리고 예수와 함께 있었고 그 복음을 증거해서 이 사람이 일어났다는 증거를 보니까 이들이 뭐라 그랬어요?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그랬어요. 당대하게 말을 증거하고 증인으로 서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할 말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오늘 요 그림처럼 나온 거예요. 다시는 예수 이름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마라. 그래서 경고했어요. 그냥 나가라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랬죠? 너희 말을 듣는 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그리고 여기 뭐라고 적혀있죠, 여러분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진짜 증인이 된 거예요. 이게 뭘 보고 들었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거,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는 거, 그리고 그 능력을 전하니까 그리스도 이름으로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일어나게 된 거. 하나님의 능력을 베드로는 직접 체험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나는 이 보고 들은 걸 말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이후에 베드로의 삶은 아까 여기 있는 것처럼 이후에 베드로의 삶은 많은 핍박 속에서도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끝까지 복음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렇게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까지 하게 돼요. 여러분 상상이 가지 않죠? 도망쳤던 그 베드로가, 연약했던 사람이 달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목사님이 이 베드로를 보면 상상하는 말이 이거예요. 진짜 증인이다. 목사님 바로 이제 눌러서 떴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증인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가다락방 사람들도 베드로만 이랬던 게 아니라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또 초대교회 사람들도 전부 마찬가지였어요. 핍박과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기도에 힘썼고 성령의 충만함을, 이 보좌의 능력을 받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15개 나라 전도문이 열리고 3,000 제자가 일어났어요. 이게 보좌의 능력이고 이 능력은 지금도 동일하게 똑같이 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진짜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보좌의 능력이 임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는 얘기죠. 충만함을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진짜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무후무한 응답, 기도의 비밀, 요걸 누리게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처럼 성령이 임하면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증인이 되는 겁니다. 살짝 띄워졌는데 증인의 뜻이 뭐죠, 여러분들? 똑바로 크게 크게 해치지 않아요. 증인이 뭐죠? 어떤 사람을 우린 증인이라고 하죠? 자, 목사 항상 얘기하지만 남한테 얘기할 수 있는 게 진짜 나의 것입니다. 자, 밑에 뜻이 적혀 있죠? 자, 뭐라고 돼 있어요?
어떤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 근데 진짜 확실한 증인은 뭐냐? 내가 봤다, 이래 그 카더라가 아니라 내가 분명히 봤다. 나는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 나는 분명히 보고 체험했다. 이걸 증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같이 연약한 사람이라도 보좌의 능력만 임하면 땅 끝까지 증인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능력을 여러분들이 힘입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도 막 그렇게 막 지금 막 뛰어난 증인은 아니지만 저기 목사님 엄마가 앉아 있는데 예전에 목사님 어땠는 줄 알아요? 목사님 엄마 항상 여기서 제일 앞에서 예배 드리잖아요. 목사님 학생 때는 제일 뒤에 와서 앉아 있었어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눈 감잖아요. 그럼 목사님 집에 갔어요. 도망치고 도주하고 튀기고 폰 끄고 막 이랬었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딱 하나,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이거를 한번 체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깨닫게 되니까 하나하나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하나입니다. 진짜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 보좌의 능력이 여러분들 안에 임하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맛만 보면 돼요. 그러면 달라지게 될 거예요. 왜냐? 살아계시니까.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사도행전 1장 8절 이 고백의 당사자가 여러분들 돼야 됩니다. 우리 1장 8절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보좌의 능력이 임하기만 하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어디? 온 유대, 우리 있는 지역, 사마리아, 다들 싫어하는 지역까지, 그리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게 보좌의 능력이 임한 결과다. 그러면 이 능력이 어떻게 해야 임할 수 있을까? 정말 여러분들 기도하는 거예요. 결국 서론 말씀처럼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영적 시스템을 만들 때, 그럼 모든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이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성령 충만 할 수 있어. 옆 사람한테 한번 더 얘기해 주세요. 성령 충만 할 수 있어. 여러분들 기도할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을 정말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 능력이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진짜 모든 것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눈, 목사님 요 그림도 자주 쓰죠. 이게 목사님 참 맞다고 생각해요. 우리 선글라스 끼면 까맣게 보이잖아요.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면 뛰어넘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복음으로 모든 상황을 볼 수 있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걸 누릴 수 있는 정말 보좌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 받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여러분들이 나의 기도를 찾는 겁니다. 하나님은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 걸로 누릴 수 있는 나의 기도를 여러분들이 찾기만 한다면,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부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만 한다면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누가 나를 괴롭혀도 문제가 있어도 복음의 능력으로 뛰어넘을 수 있어요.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사실을 알고 이 축복을 정말 나의 것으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성경 말씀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여러분들 찾아봐도 좋겠지만 여러분들 시간 관계상 최대한 짧게 해야 여러분들도 더 집중할 수 있겠죠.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자, 목사님 앞에 띄워놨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모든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고 다른 어떤 일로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셨죠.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오늘도 기도합니다. 나에게 보좌의 능력이, 우리 교회 위에 보좌의 능력이, 우리 선교 현장 위에 보좌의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 이 축복을 정말 누리게 된다면, 나의 기도를 찾아서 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된다면, 아까 베드로와 같이 지금 연약한 나의 모습 문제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더 큰 증인으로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237 나라까지 이 복음의 비밀을, 모든 것을 살리는 복음을 증거하는 렘넌트 선교사로 여러분들이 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렘넌트들 정말 보좌의 능력이 실제로 나의 것이 되어지는 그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서 이번 주 가는 가정 가문 현장도 살리고 친구들도 살리고 모든 현장 모든 시대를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